여러분, 오랜만에 인사합니다. 여러분들 중에 삼국지 이야기 좋아하는 친구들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삼국지에 등장하는 인물 중에 많은 인물들이 있죠. 그 중에 관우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이 관우는 키가 무려 9척이라고 해요. 한 척은 약 30cm라고 했을 때 9척이면은 93, 270cm의 장신입니다. 그리고 그 수염만 해도 무려 60cm나 되었다라고 해요. 뿐만 아니라 관우 하면 생각나는 물건이 있죠. 바로 무게가 50kg에 달하는 청룡언월도가 있습니다. 끝이 아닙니다. 관우가 타고 다니는 그 적토마, 털이 붉고 토끼처럼 빠르다라는 그 적토마가 바로 관우의 상징입니다. 그런가 하면 제가 살던 경상도, 경상북도에 경주라는 곳이 있어요. 경주에 가면 시내에 마차가 있습니다. 관광 코스처럼 이용료를 지급하며 마차를 타고 경주 시내를 돌아다닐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말을 타고 있으면 내가 마치 귀족이 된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고 예루살렘을 향해 앞장서서 올라가셨습니다. 예수께서 올리브산 근처 벳바게와 베다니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 두 제자를 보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반대쪽 마을로 가거라. 그 마을에 들어서면 아직 아무도 탄 적이 없는 새끼 나귀 한 마리가 매어 있을 것이다. 그것을 풀어서 끌고 오라. 누가 왜 풀어가느냐고 물으면 주께서 필요로 하신다고 하라. 보냄받은 사람들이 먼저 마을로 들어가 보니 과연 예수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귀가 있었습니다. 그들이 나귀를 풀고 있는데 나귀 주인들이 그들에게 물었습니다. 무슨 일로 새끼 나귀를 푸는 거요? 그들이 대답했습니다. 주께서 필요로 하십니다. 그들은 예수께로 나귀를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던져 나귀 등에 얹고 예수께서 타시도록 했습니다. 사람들은 예수께서 가시는 길 위에 자기들의 겉옷을 깔아드렸습니다. 예수께서 올리브산의 내리막길에 가까이 이르시자 온 무리의 제자들이 기뻐하며 자기들이 본 모든 기적에 대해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기 시작했습니다. 복되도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영광. 무리 중에 있던 몇몇 바리새파 사람들이 예수께 말했습니다. 선생님, 제자들을 꾸짖으십시오. 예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그들이 가만히 있으면 저 돌들이라도 외칠 것이다.
최고의 장수만 탈 수 있는 적토마, 귀족들이 탈 수 있었던 마차. 그렇다면 온 땅의 왕이신 예수님은 무엇을 타셨을까요?
왕이신 예수님은 예루살렘의 성전으로 올라가실 때 작고 어린 나귀를 타고 입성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스스로 작고 어린 아무도 타지 않은 나귀를 준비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스가랴 선지자가 예언한 것처럼 겸손의 왕으로 온 인류를 섬기는 구원을 베풀 왕으로 오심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따르던 그 무리는 그런 예수님의 마음을 모른 채 각자가 꿈꾸던 왕의 모습으로 예수님께 투영했습니다. 로마 제국을 몰아내고 다시금 다윗의 왕조를 회복시킬 그런 왕, 초자연적인 능력으로 바탕으로 모두가 가난과 병에서 벗어난 특별한 나라를 세울 왕, 당장 내 삶의 부족함 없이 채워주고 먹을 것을 주고 부와 명예를 가져다 줄 그런 왕으로 예수님을 모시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의 기대 속에서도 예수님은 예수님의 길을 가십니다. 나귀를 타신 작은 그 모습처럼 스스로 낮아져서 채찍에 맞으시고 살이 찢기시고 결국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예수님의 사역을 완성시키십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을 어떤 왕으로 생각하고 있습니까? 공부도 잘하게 해주고 대학교, 취업 잘되게 도와주는 그런 내 생각에 좋은 복을 주는 그런 존재로 느끼고 있진 않나요? 예수님은 나에게 어떤 왕인지 묵상해보는 오늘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